강남구 코로나19 백신접종센터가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제2회 대한민국 명상포럼이 개최됐습니다. 강남구가 봉은사 내 힐링 명상길을 조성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둘째 주 강남구 종합뉴스입니다. 이번 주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다시 700명대를 넘어서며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정부는 거리두기 격상을 고민할 만큼 상황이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4차 유행의 문턱에 서 있는 지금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15일부터 강남구 백신접종센터가 본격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구는 앞서 안전한 백신 접종을 위해 두 차례의 모의 훈련을 실시하는 등 만반의 준비를 거쳐 센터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오늘부터 가동을 시작한 강남구 예방접종센터. 이른 아침부터 백신 접종을 하려는 어르신들로 북적입니다. 강남구는 오늘부터 접종에 동의한 75세 이상 어르신 등 2만 3천여 명을 대상으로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접종센터에는 8개의 예진실과 16개의 접종실이 갖춰져 있으며 의사와 간호사, 공무원으로 구성된 전문 인력도 배치됐습니다. 첫날인 오늘 336명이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특히 강남구는 동별 요일제를 통해 체계적으로 접종센터를 운영하며 이동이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 지역별로 총 8대의 셔틀버스를 운행합니다.
이런 에코센터는 한 달여 넘게 준비를 해서 오늘 그냥 문을 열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안심하시고 오셔서 백신 접종을 하시고 건강 안전을 꼭 지켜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편 강남구는 5월 초 가동을 목표로 압구정동 강남관광정보센터에 또 다른 접종센터 설치를 준비 중입니다. 잃어버린 일상을 되찾기 위한 첫걸음, 백신 접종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1년 넘게 이어지며 몸과 마음의 피로와 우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강남구는 코로나로 지친 시민들에게 치유와 희망을 선사하고자 명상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 구민의 지친 심신을 위로하기 위해 강남구가 사단법인 한국명상총협회, 한국참선지도자협회와 함께 대한민국 명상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불안 극복, 심신의 안정을 위한 명상을 테마로 9일부터 11일까지 강남구민회관과 양재천 야외무대 등지에서 마련됐습니다.
12일 양재천 영동 3교 아래에서 명상 대가들과 함께하는 명상 대강연과 시민들이 직접 명상법을 체험할 수 있는 묵언 명상 걷기 시간이 마련됐는데요. 행사는 방역 지침에 발맞춰 인원을 제한하고 1m 이상 거리두기를 유지하며 진행했습니다. 특히 현장은 한국명상총협회 유튜브 채널로 실시간 중계돼 많은 사람들이 온택트로 명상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명상 대가들과 함께하며 시민들은 명상으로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를 치유하고 위안을 얻는 계기가 됐습니다.
도심 속 천년고찰 봉은사 숲에 힐링 명상길이 들어섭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 힐링 명상길을 걸으며 치유와 회복의 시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강남구가 지난 12일 천년고찰 봉은사의 숲을 휴식과 문화, 관광이 어우러진 산책 공간으로 조성하기 위해 봉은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협약식 진행을 맡은 강남구청 녹지과 공기 5억 5천만 원의 사업비가 소요되며 오는 6월 중
봉은사 내에 조성되는 힐링 명상길은 1.1km 구간으로 구는 오는 7월까지 명상길 조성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로써 천년고찰
명상길 산책로에는 반송과 백송, 산사나무 등 조경나무 1,030그루를 식재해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충북 부산시장님 신도.
우리 봉은사 신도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강남 구민들, 또 서울 시민들, 또 봉은사를 찾는 외국 관광객들에게는 그야말로 휴식과 품격 문화와 그야말로 명소가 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힐링 명상길 주변에는 주민을 위한 힐링 쉼터도 조성되는데요. 원목나무와 자연석 계단이 있는 휴식 공간을 마련해 봉은사에 들르는 모든 주민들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코로나19로 지친 구민들이 힐링 명상길을 산책하며 마음의 치유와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강남구가 20일까지 생활방역 분야 희망근로 지원사업 참여자를 모집 중입니다. 구는 총 109명을 선발해 공공시설 방역과 공공행정 업무 등에 배치할 계획입니다. 강남구가 이달부터 코로나 관련 기록을 한데 모은 코로나19 정보관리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기관 간 서식을 통합해 코로나19 검사 접수부터 역학관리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강남구가 46개 중고등학교 12,400명의 학생들을 상대로 연말까지 찾아가는 결핵검진을 실시합니다. 검진은 대한결핵협회 검진 차량에서 흉부 엑스레이 촬영으로 이루어집니다.
강남장애인복지관 개관 12주년을 맞아 20일까지 with 드로잉전이 개최됩니다. 이 자리를 통해 장애 예술인과 아동 청소년의 작품 50여 점이 소개됩니다. 강남구가 여성 참여도시 지정을 위한 구민 참여단을 모집 중입니다. 아동, 장애인, 노인 등 사회적 약자를 위한 도시 만들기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4월 둘째 주 강남구 종합뉴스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